이게 여러분들, 이게 제가 에스코피에가 이제 에스코피에를 무조건 뽑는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아니, 라이오슬리 빙결 전문 아닌데? 라이오슬리는 융해로 쓸 때 가장 세다. 이제 융해로 써야 된다. 라실, 마, 뭐였지? 어쨌든 해가지고 그게 제일 세다고 하던데, 그거는 솔직히 저는 모르겠어요. 이게 빙결 조합 있잖아요. 라이오슬리 빙결 조합. 라이오슬리 빙결 조합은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오해 먼저 잡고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우리 통상적인 빙결 파티 하면 뭐야? 이제 예를 들어서 물론 한참 지났지만 유행이 감모밴디처럼 이렇게 모아가지고 약간 나머지 셋은 못머리에다가 이제 물부착, 원소 부착을 하고 이제 메인 딜러가 이제 그걸 토대로 얼음 4셋을 껴가지고 한꺼번에 딜링을 하는 약간 그런 컨셉이었잖아요.
사냥 시작!
지금까지 빙결 파티는. 근데 라이오슬리 빙결 파티는 좀 결이 달라요. 이게 라이오슬리 빙결 파티는 뭐냐면 나 딜 할 건데 너희도 딜해 이런 느낌이거든요. 이게 뭔 의미냐면 푸리나와 진으로 파티 전체 피증 땡겨가지고 라이오슬리, 푸리나, 야란 셋 가져가겠다, 딜링을. 이렇게 셋이서 가져가겠다 이런 의미였거든요. 근데 저는 이 조합에서 에스코피에가 정말 나쁘지 않다고 보는 게, 예를 들어서 여기서 에스코피에를 가져왔어요. 이제 뭐 얼음 캐릭터, 예를 들어서 가무가 에스코피에라고 칩시다.
좋은 시간이 됐나요?
에스코피에를 가져왔어요. 그러면 얼음 내성이 어떨지가 좀 중요하긴 해. 얼음 내성을 얼마나 가져올지가 좀 더 중요한 요소긴 해요. 만약에 뭐 에스코피에가 한 명일 때는 10%, 두 명일 때는 20%, 세 명일 때는 30% 이러면 당연히 진 쓰는 거랑 별 차이 없는 게 맞죠. 근데 내가 봤을 때 빙결 전문으로 나온 이상 그 정도의 내성각을 주진 않을 것 같아요. 최소 50? 최소 50 정도로 봅니다. 최대는 한 70? 70 정도? 근데 이거는 이제 별자리 돌파하면 그렇게 될 것 같고, 별자리 돌파했을 때 한 80 정도 되지 않을까? 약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조합에서 진이 청록을 쓴다 하더라도 이게 얼음 내성각을 못 걸어요. 왜냐면 이게 바람 확산 메커니즘이 뭐냐면, 바람 확산 메커니즘이 이제 불, 물, 번개, 얼음 순으로 이제 확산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푸리나 야란 서브딜링 다 들어간 다음에 라이오슬리가 들어가도 못 받아, 그 얼음 내성각을. 근데 여기서 이제 에스코피에가 들어가는 순간 얼음 물 내성각 다 하죠. 얼음 물 내성각 다 하니까 라이오슬리, 푸리나, 야란 기본적인 포텐셜이 다 올라가요. 그렇다고 에스코피에가 힐링을 못하냐? 아니야. 제가 봤을 때 진만큼 할 것 같아요. 이게 한 번에 nuking heal이 되는 5성 캐릭터 특성상 힐량이 절대 딸릴 수가 없어.
그리고 에스코피에 설령 에스코피에 힐량이 딸려도 라이오슬리 자해댐으로 커버가 가능할 거예요. 이게 라이오슬리 빙결 파티 특징입니다, 여러분. 다른 빙결 파티와 궤를 달리해요. 그러면 이제 라이오슬리 융해 파티는 이제 어떤 특징이 있느냐 하면은, 대표적인 융해 파티, 제가 짤 수 있는 것 중에서 대표적인 융해 파티예요.
이번에는 어디를 가볼까?
이제 뭐 잘 쓰는 사람들은 여기서 이제 나히다 빼고 에밀리 같은 거 들어가겠죠. 근데 이게 가장 보편적이잖아요. 이거는 솔직히 토마 딜링 있나요? 없죠? 베넷 딜링 있나요? 없죠? 끽해봐야 나히다예요. 끽해봐야 나히다. 근데 촉진 없는 나히다? 꽤나 딜링 안 들어갑니다, 생각보다. 이게 지금 보여드릴게요. 이거 성유물 비경 돌면서 보여드릴게요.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잠시만, 이거.
불 조심해. 내가 널 지켜줄게. 어딜 도망가?
자, 17만, 13만, 자, 9만. 방금은 이제 불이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불이 있었네. 나히다 한번 궁까지 써보겠습니다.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
내 방패, 수호의 불.
나히다 딜링 한 16,000 정도 들어가네요.
시작하지.
16,000 들어가고 라이오슬리는 역시 16만 정도 떠주는 모습. 근데 우리 이 조합을 봅시다. 푸리나 야란 진조합을 보자고요.
바람의 신.
자, 6만, 5만. 분명 라이오슬리 자체 딜은 낮아진 게 느껴질 거예요. 근데 라이오슬리 자체 딜이 엄청 낮아졌어요. 16만 하던 애가 7만 막 이렇게 됐어. 근데 웨이브 처리 속도 어땠어요? 나쁘지 않았죠. 솔직히 말해봐, 나쁘지 않았잖아. 나쁘지 않다고 말해! 나쁘지 않다고 말하란 말이야. <laughs> 솔직히 나도 방금 당황했으니까. 라이오슬리 딜 왜 이렇게 안 나와? <laughs> 하지만 그럼에도 이 파티 장점은 그만큼 라이오슬리에게서 사라진 딜이 푸리나 야란에서 메꿔주고 있다. 왜냐하면 얘네가 피증을 진짜 어마어마하게 줘요, 진짜. 제가 물론 푸리나 1돌입니다. 푸리나 1돌 해가지고 이게 피증이 얼마지? 뭐야 이거. <laughs> 레벨업 안 하고 있었네. 뭐 이거 뭐 대충 얼마냐 이거? 괜찮아요. 뭐 미래 편집하고 있을 제가 알아서 넣겠죠. 이제 야란 특성에 또 이게 이제 피증 최대 50% 이게 또 있고 내성각이 또 들어간단 말이에요. 물원소 내성각만 들어가죠. 그래서 푸리나 야란 딜링이 꽤나 짭짤해요, 진짜.
사무실에 반려동물을 키울까 했는데.
보시면
날 찬송하렴 온 세상에. 얽혀들어라.
아 뭐야,
어딜 도망가?
7만.
물론 17만에서 7만 간 거면 너무 낮아진 거 아닌가요? 할 수 있는데, 아니 그럼 융해 받아서 딜이 2배 뻥튀기 됐는데, 야 당연히 17만보단 약해야지. 이게 아무리 피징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하지만 제가 누누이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서브딜에서 이걸 다 메꿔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 공백을. 융해 때문에 바들바들 떨어가면서 이번 강공에는 제발 융해가 묶기를 이럴 걱정할 필요 없다고. 그리고 제가 지금 올로른한테 뺏겨가지고 지금 이딴 무기 들고 있어서 그렇지 종탄로 낀다? 또 달라집니다. 여기서 종탄로 꼈어요 지금.
아프다고 울지 마. 어떤 수가 나오려나? 승부 바람아.
거기 잠깐 실례.
어? 왜 약해졌지? <laughs> 잠깐만. 왜 7만이 안 뜨지? 약속과 다르잖아. 얌마! 약속과 다르잖아. 너 지금 이게 뭐 한 거야? 나 지금 유튜브에서 부끄러운 그 짓 당하게 해야 돼? 다시 보여줘.
반짝이는 순간! 잡았다.
아니, 너네 그렇게 나약한 애들 아니야.
검의 이름으로.
보여줘.
시작하지.
6만? 왜지? 아니 진짜 왜지? 아니 딜이 내려갈 수가 없어요. 죄송한데. 아니 진짜 억울해요. 너무 억울해. 아 잠깐만. 아 이거 잘못됐잖아요. 아니 진짜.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에스코피에 굉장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뭐 스커크? 꺼지라 그래. <laughs> 나한테는 이 라이오슬리밖에 없다고. 지금 라이오슬리 때문에 이 게임 매몰돼가지고 못 잡고 있는 건데 무조건 라이오슬리 좋아져야 돼.